이렇게 또 동점 주자가 나가는 엘지 트윈스의 팔 회 초 공격입니다.
체스에서 가장 약한 말, 폰. 거대한 전장에서 이 졸병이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습니다.
아, 이 승부가 재밌는데요. 맞아요. 이 차전 마지막 타자였던 문보경. 이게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.
하지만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죠.
보경도 번트 자세. 하지만 강공입니다. 그리고 삼루가 빠져나갑니다.
진격하고 적군을 잡아내고 더 큰 상대를 쓰러뜨리고 적진의 끝까지 도달해 영웅으로 등극할 수도 있습니다. 폰의 승급, 전황을 뒤흔드는 이 작은 말의 대활약은 체스 역사에서 길이 기억될 수 있습니다. 물론 적진의 한가운데서 쓰러지는 파국을 맞기도 합니다.
약간 떴는데요. 오, 그리고 이 루 더블 플레이입니다.
엘지 트윈스의 이 어린 선수처럼요.
괜찮아, 호경아. 끝까지 해야 돼, 끝까지 해야 돼, 끝까지 해야 돼, 끝까지 해야 돼.
젊은 선수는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. 남들의 탓이 두려워서였을까? 패배를 자책한 것이었을까? 하지만 그 눈물의 진짜 이유는 자책이 아니었습니다.
모든 짐을 너가 지려고 하지 말고 너 때문에 진 것도 아니고 다 못해서 진 거고, 그리고 네가 시즌 때 못했으면 우리 팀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야구를 하고 있지 않다. 그러니까 자부심 가지고 해라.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유망주에서 팀의 주축 선수가 되어 팀을 이곳까지 끌고 온 것을 인정해주고 잘했다. 다독이는 동료들의 격려, 형들의 배려에 터져나온 것이었습니다.
더그아웃에서 이제 고개 숙이고 있었는데 괜찮다고 이제 그럴 수 있다고 얘기를 해주니까 거기서 좀, 네, 터진 것 같아요.
이렇게 엘지 트윈스 선수들은 한 시즌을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하며 함께 달려왔습니다. 승리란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한 마음으로 말이죠. 그리고 선수들의 곁에는 어제보다 오늘, 오늘보다 내일 더 잘할 수 있도록 이끄는 감독과 코치 그리고 수많은 스태프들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선수들과 스태프들이 엘지 트윈스라는 이름으로 하나가 되었던 그 시작이 궁금해집니다. 시간을 처음으로 되돌려 보겠습니다.